안녕하십니까. 용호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우주의 신비라고도 불리는 블랙홀, 요즘 정말 핫한 이슈인데요. 최근 블랙홀이 행성을 흡수한 장면을 포착했다고 합니다. 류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 전 세계 열여섯 개 나라 서른한 개의 연구기관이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인데요. 연구팀은 유럽과 미국의 초거대 망원경, 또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위성을 이용해서 지구에서 이억 천오백만 광년 떨어져 있는 에리다누스 자리를 관측했습니다.
블랙홀의 별이 빨려 들어갈 때 극한의 중력 때문에 별이 얇고 길게 국수처럼 가늘게 찢어지면서 파괴되는 조석 파괴 현상이 일어나는데, 이렇게 조석 파괴 현상이 일어나면 블랙홀이 별을 흡수하면서 초속 만 킬로미터 속도로 먼지와 파편을 내뿜게 되죠.
중력이 너무 커서 빛조차도 빠져나갈 수 없는 블랙홀. 사람들이 왜 매료되어 계속 연구했는지 알겠군요. 저마저도 블랙홀의 블랙홀 같은 매력에 푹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겠는데요. 블랙홀 연구는 언제까지나 계속될 것 같습니다. 이번 관측 결과를 통하여 블랙홀과 주변 물질의 작용 과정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와이에이치 뉴스 류태영 기자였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용호뉴스를 마치겠습니다.